깜빡깜빡 치매 걱정 끝. 뇌 건강 살리는 음식 완벽 가이드. 안녕하세요. 나이가 들수록 걱정되는 뇌 건강, 혹시 나도 하는 불안감에 사로잡힐 때가 있죠. 오늘은 기억력과 인지 기능을 지키고 치매 예방에 도움을 주는 과학적으로 증명된 음식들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등 푸른 생선. 뇌를 위한 최고의 연료 오메가삼. 기능. 오메가삼는 뇌세포막의 주요 구성 성분으로 뇌신경세포 간의 연결을 강화하고 염증을 줄여 뇌 기능 저하를 막아줍니다. 기억력과 학습 능력 향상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쳐 뇌 건강 필수 영양소로 불립니다. 섭취 방법. 고등어, 참치, 연어, 멸치 등 등 푸른 생선을 일주일에 이, 삼 회 이상 섭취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조리 시에는 튀김보다는 찜이나 구이로 드시는 것이 오메가삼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견과류. 뇌신경을 보호하는 비타민 E의 보고. 기능. 비타민 E는 강력한 항산화제로 뇌세포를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로부터 뇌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견과류의 불포화 지방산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뇌에 충분한 산소와 영양분이 공급되도록 돕습니다. 섭취 방법. 아몬드, 호두, 땅콩, 브라질너트 등을 하루 한 줌 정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첨가물이 없는 생견과류를 고르고 과도한 섭취는 칼로리가 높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세 번째, 베리류. 뇌 노화를 막는 안토시아닌의 힘. 기능. 베리류의 풍부한 안토시아닌은 뇌의 노화를 늦추고 인지 기능을 개선하는 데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뇌의 혈류를 증가시키고 염증 반응을 억제하여 전반적인 뇌 건강 유지에 기여합니다. 섭취 방법. 블루베리, 라즈베리, 딸기, 아사이베리 등을 꾸준히 섭취하세요. 신선한 상태로 먹는 것이 가장 좋으며 스무디나 요거트에 곁들여 먹어도 좋습니다. 냉동 베리도 영양소 손실이 적어 좋은 대안입니다. 네 번째, 녹색 잎채소. 뇌 기능을 높이는 비타민 K와 엽산. 기능. 비타민 K는 뇌세포를 보호하고 인지 기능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엽산은 신경세포의 정상적인 기능과 신경전달물질 생성에 필수적이며 루테인은 뇌의 특정 부위에 축적되어 인지 능력과 기억력 보호에 기여합니다. 섭취 방법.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 로메인 상추 등을 매일 식단에 포함시키세요. 샐러드, 스무디, 볶음 요리 등 다양한 방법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특정 음식을 섭취하는 것을 넘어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고 꾸준히 운동하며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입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뇌활동을 자극하는 활동 또한 뇌 건강을 지키는 데 필수적이라는 점 꼭 기억하세요.